자, 이 영상은 손가락 관절염, 수부 골관절염 그냥 실시간으로 쭉 틀어놓고 따라할 수 있는 그 운동하는 것만 따로 모아놓은 그런 영상이고, 그래서 자세한 다른 손가락 관절염에 대한 치료 방법은 제 이전 영상을 참조해주세요. 그럼 지금 거두절미하고 운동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스트레칭입니다. 운동 전에 손가락을 좀 풀어줘야 됩니다. 자, 시작해 볼게요. 자, 이렇게 우리 손목 관절은 편안한 상태로 두고 우리 이 중간 관절, 이 관절을 구십 도 정도 유지를 합니다. 그리고 우리 손가락 마디 관절, 요 첫 번째, 두 번째 마디 관절은 쭉 편 상태에서 구부리지 말고 우리 기지개 펴듯이 쭉 이렇게 힘을 주면서 개운하게 펴줍니다. 이때 절대로 손가락을 너무 세게 펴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쥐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개운한 정도로만 쭉 십 초에서 일 분 정도 스트레칭을 시원하게 펴주면 스트레칭이 완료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다섯 가지 운동 지금부터 바로 따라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 운동 너클 밴드입니다. 자, 이렇게 테이블에 손바닥 날을 이렇게 모로 세워서 아까 스트레칭하고 정반대입니다. 요 중간 관절은 굽히면 안 되고 요 첫 번째, 두 번째 마디 관절을 굽히는 겁니다. 그래서 요렇게 하시는 겁니다. 요 엄지손가락 편안하게 두고, 자, 이렇게 오 초씩 다섯 번 하시면 됩니다. 자, 시작해 볼게요. 하나, 자, 펴고, 둘, 자, 이 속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지금 제가 정속도로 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셋. 자, 너무 꽉 쥐시면 안 됩니다. 펴고, 넷, 자, 다섯. 이게 지금 굽히기만 해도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꽉 쥐면 오히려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운동 잼잼입니다. 자, 요거 똑같이 시작합니다. 이렇게 테이블에 날을 세우고 올린 다음에 그냥 주먹을 쥐시면 됩니다. 자, 하나. 자, 절대 꽉 쥐시면 안 됩니다. 오 초 지나고 천천히 펴줍니다. 둘. 자, 천천히 펴고요. 셋. 자, 엄지손가락은 바깥으로 편안하게 천천히 펴고요. 넷. 자, 천천히 또 펴시고, 다섯. 천천히 펴고요. 여섯. 천천히 펴고, 일곱. 천천히 펴고요. 여덟. 천천히 펴고요. 자, 이 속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. 아홉, 열, 네, 잼잼 끝났고요. 자, 세 번째 엄지 안정화. 똑같이 항상 시작은 똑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테이블에 손날을 세우고 편안하게 놓습니다. 그 손가락들을 다 붙이고, 자, 여기서 병을 쥐듯이 동그랗게 쥐면 됩니다. 자, 하나, 역시 오 초 지나면 천천히 펴시고요. 둘, 절대 꽉 쥐면 안 됩니다. 천천히 펴고요. 셋, 오 초 지나면 또 천천히 펴고, 넷. 자, 이 속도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. 천천히 펴고요. 마지막 다섯. 네, 끝났습니다. 자, 네 번째 운동 손가락 끝 터치입니다. 자, 항상 시작은 똑같습니다. 테이블에 손날을 올리고 손가락들을 다 붙이고요. 이렇게 해서 엄지손가락을 내서 하나씩 붙이면 됩니다. 하나. 자, 역시 오 초에 한 손가락씩 붙이면 되고요. 오 초 지났으면 둘. 자, 이 속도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. 셋. 자, 네 번째 손가락. 자, 끝났으면 이게 한 번입니다. 자, 다시 하나, 둘. 자, 부드럽게 절대 힘을 꽉 주시면 안 됩니다. 셋, 넷. 자, 이게 두 번 한 겁니다. 자, 다시 펴고 돌아가서 다시 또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세 번 했고요. 네 번째 하나, 둘, 셋. 천천히 하셔야 됩니다. 힘 주지 마시고. 넷. 자, 마지막 다섯 번째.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끝났습니다. 손가락 끝 터치 끝났고요. 마지막 손가락 걷기. 자, 요거는 이렇게 테이블 위에 손바닥을 우리 초등학교 때 이거 치는 거 하듯이 이렇게 엎어 놓습니다. 자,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우리 꽃게가 옆으로 걷듯이 한 손가락씩 옮기시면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요게 하나입니다. 다시 돌아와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또 하나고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또 하나입니다. 셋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네 번 했고요. 자, 마지막 다섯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자, 끝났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요런 다섯 가지 손가락 운동을 하루 또는 이틀에 한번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내가 매일 하는 게 훨씬 개운하고 손가락 통증도 훨씬 줄어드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지금 배웠던 이 운동을 매일매일 하시면 되고, 내가 이거는 해보니까 하루 쉬어야 될 것 같다, 무리다 하시는 분들은 이틀에 한 번씩 이 영상 틀어놓고 처음부터 끝까지 쭉 따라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 운동을 보통 삼에서 육 개월 정도 하시면 통증이 많이 호전된다고 하니까 잘 따라해 보시고, 또 나머지 우리 손가락 관절염, 수부 골관절염에 대해 궁금하신 내용은 또 지난 영상 참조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